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서구 연희동에 위치한 빌라 매물입니다. 인천 2호선인 아시아드 경기장역까지 도보 10분 걸리는 역세권 매물에 주거 환경 좋은 곳에 이번 매물이 위치해 있고 주차 걱정 안 하셔도 되며 올수리되어 깔끔한 오늘의 물건을 4천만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매물 장점 보여드리겠습니다. 인천 2호선인 아시아드 경기장역까지 도보 10분 걸리는 역세권 매물입니다. 인천 2호선은 고양 일산 연장선을 추진 중입니다. 도보 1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인 청라 IC와 인접해 있어 인천국제공항과 수도권 주요 지역과의 연결성이 뛰어납니다. 도보 1분 거리에 서곳중학교, 서곳초등학교, 인천디자인고등학교가 위치해 학생들이 지내기 좋습니다. 완전 바로 앞에 대평공원과 계명공원이 있어 산책하시기 좋고 경명공원 1지구도 위쪽에 있어 자연환경 매우 우수한 매물 되겠습니다. 인천 아시아드 주 경기장은 다양한 대형 행사가 자주 열리는 랜드마크로 가까운 거리에서 여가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서구청, 서부경찰서, 서부소방서 등 주요 행정기관이 밀집되어 있는 행정기관의 중심지입니다. 매물 아래 다양한 상업시설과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편의성이 좋습니다. 위로는 검단 신도시, 옆으로는 청라 신도시, 밑에는 가정 루원시티가 있어 미래가치 매우 뛰어난 매물 되겠습니다. 빌라 외관 모습입니다. 총 3대 주차 가능하십니다. 이제 내부 영상 보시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입자 거주 중이시지만 빠른 이사 가능하시며 즉시 입주도 가능하십니다. 올수리되어 깔끔한 모습입니다. 거실 겸 부엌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일자형 싱크대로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한 모습입니다. 수압 체크해보니 수압 좋습니다. 뒤에 공간 따로 있습니다. 냉장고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방 사이즈 좋습니다. 길게 트인 베란다입니다. 세탁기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화장실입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 용이하고 올수리되어 타일 상태 깔끔한 모습입니다. 수압 체크해보니 수압 좋습니다.
큰 방입니다. 공간 넉넉한 모습입니다. 이 방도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정보 보시고 마치겠습니다. 인천 서구 연희동에 위치한 집입니다. 총 세대 주차 가능하십니다. 올수리되어 깔끔한 매물 되겠습니다. 세입자 거주 중이시고 빠른 이사 가능하십니다. 월세 투자 시 500에 35 가능하시고 높은 수익률에 가지고 가실 수 있는 초급 매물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 11.7평, 대지 지분 5.6평입니다. 총 집값 4천만 원이며 공시지가 3,050만 원입니다. 문의는 위에 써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